등식의 증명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거는 기초 중에 기초야. 수학을 배운 사람이라면 수학을 배운 사람이라면 당연히 뭐 일 차 방정식 풀고 이 차 방정식 풀고 연립 일 차 방정식 풀고 그런 걸 할 줄 알아야 하는 것처럼 수학을 배운 사람이라면 등식을 어떻게 증명하는지는 알아야 돼. 근데 내가 애들 가르쳐 보면 안 배웠는지 아니면 배웠는데 까먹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등식을 증명할 줄 모르는 애들이 진짜 많아. 그래서 내가 등식 증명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 자, 이런 등식이 있다고 치자. 이런 등식을 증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내가 얘기해 줄 거는 세 가지를 얘기해 줄게. 첫 번째, 좌변으로부터 시작해서 어쩌고 저쩌고 했더니 우변으로 나왔다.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 우변으로부터 어떻게 식변형을 했더니 좌변으로 나왔다.
우변에서 좌변으로, 좌변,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세 번째는 좌변을 적당한 식변형을 했더니 어떤 식이 나왔어. 우변을 적당한 식변형을 했더니 오, 같은 식이 나왔네.
우변도 같은 식 똑같아요.
따라서 어, 좌변과 우변이 같다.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을 얘기를 해줄 거야. 자, 보통은 자, 이런 거 한번 보자. 내가 이런 거 증명하라고 그러면 애들이 어떻게 증명하냐면 진짜 이거 거의 대부분 애들이 등식을 증명할 줄 모르니까 거의 대부분 애들이 이걸 어떻게 증명하냐면 이렇게 증명해. 이거 증명하라고 그러면 이렇게 증명한단 말이야. 이렇게 증명한단 말이야. 이거는 틀린 증명이야. 대부분 애들이 이렇게 증명을 하는데 이거는 등식을 어떻게 증명하는지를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증명이야. 이건 틀린 증명이고 부분 점수도 없는 증명이야. 이 증명은 틀렸어. 부분 점수 없음. 근데 본인은 맞다고 생각하지. 나 맞게 증명했는데. 이건 부분 점수도 없어. 이거 틀린 증명이야. 절대 이렇게 증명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증명해야 돼? 이렇게 증명해야 돼. 이렇게. 그럼 이게 왜 틀렸냐라고 물어보면, 물어보면 내가 항상 똑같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절대로 너희들이 앞으로 무언가를 증명을 할 때 증명의 대상을 이용해서 증명하면 안 돼. 증명의 대상을 이용해서 증명을 하면 안 돼요. 이건 잘못된 증명이야. 뭐 내가 얘기해볼게. 나는 착해. 왜? 나는 거짓말 안 하니까. 왜냐하면 나는 거짓말 안 하니까.
어, 나는 거짓말 안 해. 왜? 왜냐면 나는 착하니까. 어때? 뭔가 이상하지? 나는 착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뭘 이용하고 있는 거야?
나는
나는 착하다는 걸 이용해서 증명하고 있어. 나는 착하니까 거짓말을 안 하고 나는 거짓말 안 하니까 나는 착해. 그 이게 제대로 된 증명이야? 이상한 증명이야? 이상한 증명이지. 이건 순환 논리에 빠지는 거야.
고문이
순환 논리에 빠지는 증명이야. 이거 순환 논리에 빠지는 증명이다. 이게 뭐냐면 봐봐. 이게 내가 증명하려는 대상이잖아. 이게 내가 증명하려는 대상이라고. 그러면 이게 맨 마지막 줄에 나와야 돼. 따라서 이 등식이 성립한다. 근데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뭘 하고 있어? 이걸 이용해서 증명하고 있잖아. 나는 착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나는 착하다는 걸 이용해서 증명해. 이게 말이 돼? 태양은 뜨겁다라는 걸 말하기 위해서 태양이 뜨겁다라는 걸 이용해서 증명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이해가 되니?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걸 이용해서 증명하고 있잖아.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게 잘못된 증명이야. 근데 만약에 역순으로 적으면 바른 증명이긴 해. 근데 역순으로 증명하는 것도 증명의 하나의 방법인데 그거는 쉬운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여기 일, 이, 삼 번에 넣지는 않았어. 그래서 만약에 이걸 증명하려면 이걸 증명하려면 어떻게 증명해야 하냐? 어, 이 셋 중에 뭘 쓰냐면 그냥 자기가 편한 거 쓰면 돼. 내가 세 가지로 다 해줄게. 세 가지로 다 해줄게. 자, 첫 번째. 첫, 번, 첫 번째 방법을 해줄게. 좌변. 좌변을 적당한 식변형을 하면 우변이 나온다. 어때? 이왕이면 이거 등호 이렇게 맞춰서 적어줘. 좌변을 적당한 식변형으로 했더니 우변이 나왔네? 어, 이렇게 하는 걸로 증명을 끝내는 거야. 알겠니? 자, 또는 어떤 방법이 있어? 두 번째, 우변을 적당한 식변형을 했더니 좌변이 나왔네. 그렇게 증명하는 방법이 있어. 우변을, 우변을 적당한 식변형했더니 우변을 적당한 식변형했더니 좌변이 나왔다.
이렇게 우변을 적당한 식변형으로 했더니 좌변이 나왔어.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도 있어. 편할 대로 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면 돼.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이 있어요. 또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도 있어. 초보자는, 경험이 없는 사람은 이 식으로부터 이 식을 만들어낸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야. 경험이 없는 사람은 이 식으로부터 이 식을 만들어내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경험이 없는 사람은 삼 번이 오히려 더 쉽게 느껴질 수도 있어. 자, 삼 번은 어떻게 증명하냐? 이렇게 증명해. 좌변은 좌변을 좌변을 적당한 식변형을 하면 좌변을, 좌변을 적당한 식변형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네. 자, 우변을 적당한 식변형을 했더니 우변을 적당한 식변형을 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좌변 식변형한 결과랑 우변 식변형한 결과가 어때? 같지? 좌변 식변형한 결과와 우변 식변형한 결과가 같네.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이게 성립한다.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이렇게. 대충 증명하는 방법 알겠니? 이거 말고도 또 뭐 몇 가지 방법이 더 있어. 어떤 방법도 있냐면 어, 잘 쓰이진 않지만 좌변에서 우변 뺐더니 영 나왔네? 이런 방법이 있고, 좌변에서 우변을 나누었더니 일 나왔네? 이런 방법도 있어. 좌변과 우변을 제곱했더니 같네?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도 있어. 뭐 여러 가지 증명 방법이 있어. 근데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방법을 꼭 기억을 해둬. 제발 부탁인데 이 증명하는 방법 꼭 기억해둬. 자, 그리고 추가로 더 얘기해줄게. 이 등식의 증명은 너희들 어디서 배울 것 같니? 뭐 무슨 단원에서 등식의 증명 배워?
일, 일 학년 일 학.
무슨 단원에서 배워?
모든 단어.
무슨 단원에서 등식의 증명을 배워?
그 A는 A B
곱셈공식. 곱셈공식. 너희들 이렇게 곱셈공식 배우잖아. 그럼 이 곱셈공식 막 외우잖아. 그럼 책에 이 곱셈공식 증명이 나오니 안 나오니?
어,
안 나와? 다 나와, 곱셈공식 증명이. 아, 물론 문제집 같은 데서는 결과만 적혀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 하지만 교과서에는 이 곱셈공식의 증명이 다 나와. 그리고 나는 애들한테 이거 꼭 증명하는 거 연습하라고 꼭 얘기를 해. 근데 애들은 증명하는 거 연습을 안 하지. 그럼 이거 곱셈공식 증명하라고 하면 애들이 어떻게 증명하겠어? 이렇게 증명한다니까? 애들이 이렇게 증명해. 곱셈공식 증명하라고 그러면.
됐어요? 이게 증명이냐? 이건 증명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봐봐. 좌변으로부터 우변 가는 게 편해? 우변으로부터 좌변 가는 게 편해?
좌변수 우변수.
좌변으로부터 우변 가는 게 편하지. 왜? 인수분해가 전개보다는 쉬우니까. 아니, 말 거꾸로 했네. 전개가 인수분해보다는 쉬우니까. 그래서 증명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에이제곱, 이렇게 곱하면 에이비, 이렇게 곱하면 비에이, 이렇게 곱하면 비제곱. 근데 에이비랑 비에이랑 같지? 이렇게 증명했네. 자, 다시 강조. 너희들이 등식의 증명을 어디서 배운다고? 곱셈 공식 단원에서 배워. 예전에는 중학교 이 학년, 지금은 교과과정이 바뀌어서 고등학교, 아, 중학교 삼 학년 과정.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곱셈 공식을 또 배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곱셈 공식을 배운 애들은 당연히 뭘 할 줄 알아야 돼. 등식을 증명할 줄 알아야 돼. 곱셈 공식 배운 애들은. 근데 곱셈 공식만 배우고 등식을 증명하는 방법은 몰라. 그래서 뭐 다음 등식을 증명하라, 다음 등식을 증명하라 이런 문제가 나오면 아까 말한 것처럼 증명의 대상을 이용해서 막 증명을 하고 증명 자체를 못하는 거야. 짜증나 막 팍팍 짜증나. 도대체 야네들은 왜 이렇게 증명할까? 안 배운 걸까? 아니면 배웠는데 잊은 걸까? 그래. 물론 나한테 배운 애들조차도 이걸 교정하는데 꽤 시간이 걸려. 증명의 대상을 이용해서 증명하지 말라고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증명 문제 내면 또 증명의 대상을 이용해서 증명하고, 그 다음에 또 증명 문제 내면 또 <laughs> 증명의 대상을 이용해서 증명하고, 계속 그 짓을 반복해. 한 달, 두 달 정도 연습을 해야 아 맞다, 증명의 대상을 이용하면 이용해서 증명하면 안 되지, 그런 걸 배우게 돼. 겨우 한 달, 두 달쯤 돼야. 근데 이거 꼭 알아두라고. 이거 꼭 알아둬. 잠시 후에 부등식의 증명을 설명해 주겠습니다.